Can you, can you slice this? 음료수가 오십 밧으로 좀 비싸길래 망고를 시켰어요. 음, 맛있어요. 도착을 했는데 숙소까지는 지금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라서, 근데 렌트샵이 다 닫았을 것 같죠? 걸어가려고요. 짐을 대충 풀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제 침대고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되게 좋네요. 근데 보시면 잘 안 보이나? 이 층이 천장이 되게 높아서 보통 이 층 자리가 되게 불편한데 여기는 이 층 자리도 되게 더 편해 보여요. 에어컨이 있어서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갈게요. 헬멧이 없어졌어요. 와, 누가 헬멧을 가져갔나 봐요. 어떡하지? 아, 씨. 하, 진짜 짜증난다.
다들 헬멧을 숙소에 갖고 들어간단 말이야? 아니, 전부 가져간 거야. 뭐, 무슨 일이야? 젖어서 누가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아, 울고 싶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아, 약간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 믿을 수가 없어. 스텝이 비 맞을 것 같아서 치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래요. 가져간 것 같아, 누가. 그죠? 진짜 전 망했습니다. 나의 닌자. 나 닌자 타려고 풀 페이스 헬멧 가져온 건데 여기 걸어놨었어요.